오늘 묵상하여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32편 1절에서 11절입니다. 시편 32편을 읽다 보면 허물과 죄라는 단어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백하지 않았을 때 경험하게 되는 고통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허물과 죄가 무엇이기에 시인은 그렇게 반복해서 강조하는 걸까요? 1절 말씀에 허물을 히브리어로 살펴보면 반란, 무단침입, 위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허물이라고 하면 내가 저지른 실수 또는 남에게 비웃음을 살만한 행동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허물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권위에 침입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 반란을 일으키는 것, 알면서도 일부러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동번역 성경은 이것을 거역한 죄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인 죄는 공동번역에서 허물죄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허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녁을 벗어난 화살, 즉 하나님의 목적에서 빗나간 상태 혹은 하나님의 의도에 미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2절에서도 허물, 죄와 같은 종류로 분류할 수 있는 단어가 있는데 마음의 간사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희미하고 흐릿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흐릿하게 잘못 이해하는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작정하고 하나님께 반역을 했든지 하나님의 기대에 못 미쳤든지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해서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했든지 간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시는 인간의 죄악된 상태를 드러내고 비판하려는 의도에서 쓰여진 것일까요? 내가 입을 열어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징벌하시고 괴롭게 만드신다는 것을 경고하기 위한 것일까요? 1절과 2절을 자세히 보면 인간이 저지른 죄악에 대해 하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셨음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허물을 사하시고 죄를 가리시고 마음에서 간사함을 없애주시고 죄가 있으되 죄가 있다고 단정하지 않으신다고 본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앞서 공동번역 성경으로 1절을 읽어드렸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성경과 다른 부분이 있다는 것을 눈치챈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어떤 부분이 달랐는지 아시겠습니까? 개역 성경으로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번에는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복되어라. 거역한 죄 용서받고 죄 허물 벗겨진 자. 문장의 순서가 다릅니다. 개역 개정 성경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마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죄 용서를 받아야 한다는 의미로 읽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번역 성경은 복되어라, 복되도다 라고 먼저 복에 대해 선언을 합니다. 사실 히브리어 성경 원문은 복되도다라는 단어가 먼저 나옵니다. 원문대로 1절과 2절을 다시 읽으면 복되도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여. 복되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여. 이렇게 됩니다. 즉, 복을 받기 위해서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 주신 그 사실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조금 다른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요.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죽음과 예수님의 살려주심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면요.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서 예수님이 살려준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이 살려주셨기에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빌 수 있는 존재로 회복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 죽어 있는 상태인데 어떻게 죽은 자가 스스로 일어나고 어떻게 죽은 자가 스스로 죄를 깨우쳐서 회개하고 용서를 빌 수 있겠습니까? 우선 예수님께서 죽은 우리를 살려놓으셨기에 그제서야 죄인된 현실을 우리가 깨닫고 회개와 용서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이라고 하면 재물을 많이 모으고 건강하고 사람들과 두루두루 잘 지내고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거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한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덮어주시고 넘겨주시고 사해 주셨으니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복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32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저지른 죄하면 밧세바를 얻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도록 만든 일이 떠오릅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부당하게 밧세바를 취하였을 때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우리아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허물을 먼저 고하고 죄를 아뢰는 것이 아닙니다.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의 죄를 밝히 드러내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5절이 잘못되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살려놓으셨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살려주시고 그리고 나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그렇게라도 자복하고 회개하니 죄를 덮으시고 기억하지 않으시는 은혜를 베푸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을 먼저 만나야 합니다. 그렇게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길 때 내가 그 안에서 안전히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고집대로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행해야 합니다. 그러니 어찌 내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고 어찌 내가 즐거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게 복이 아닙니다. 죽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허다한 허물과 죄를 덮으시고 없이 해 주신 것, 그것이 복이요, 그것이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주어진 생명과 주어진 시간에 감사하며 이 하루를 기쁨과 감격과 감사함으로 보내시는 모든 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를 덮고 사해 주셨기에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 수 있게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맡겨주신 이 생명 가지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내게 맡겨주신 이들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성심으로 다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